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투자생활 Ant Hong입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리포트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서부 티앤디라는 회사입니다. 최근 한 애널리스트가 이 회사에 대해 매수 의견을 내면서 목표 주가를 확 올렸거든요. 도대체 어떤 확신이 있었길래 그랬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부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즘 뉴스만 틀면 한국 관광이 어떻고 호텔업이 난리라는 얘기가 참 많이 들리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서부티앤디 투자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입니다. 서부티앤디라는 회사를 제대로 알려면요. 먼저 이 회사가 발담그고 있는 이 산업, 그러니까 한국 호텔업이 지금 얼마나 핫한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와, 이 숫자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지난 칠월 딱 한 달 동안 우리나라에 들어온 외국인 관광객 수가 무려 백칠십구만 명이었어요. 올해 들어서 월간 기준으로는 최고치입니다. 그냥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지금 관광 산업이 얼마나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지 바로 감이 오시죠?
자, 그럼 이런 분위기가 서부티앤디 실적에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바로 이렇게요. 올해 상반기 호텔 부문 실적을 보면 매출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늘었고요. 진짜 놀라운 건 영업이익입니다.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이건 뭐 산업 전체에 부는 훈풍이 이 기업의 실적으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거대한 흐름의 한가운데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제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핵심 플레이어 서부 티앤디입니다. 서부 티앤디가 뭐 하는 회사냐고요? 아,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서울 용산에 있는 그 웅장한 호텔 있죠? 드래곤시티. 바로 거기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여기가 위치가 정말 예술입니다. 인천공항에서 공항철도 타면 바로 도착하는, 말 그대로 한국에 들어오는 관문, 그 첫머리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외국인 관광객들을 그냥 자석처럼 끌어당길 수밖에 없는 위치죠.
이 회사의 사업 구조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자, 보세요. 전체 매출의 거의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 관광 호텔 사업에서 나와요. 이 말은 뭐냐? 아주 간단합니다. 이 회사의 운명은 관광 산업이 잘 되고 안 되고에 거의 모든 걸 걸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애널리스트는 이 회사의 어떤 점을 보고 미래 성장 가능성을 그렇게 높게 평가했을까요? 리포트에서 딱 짚어준 핵심 성장 엔진 두 가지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뭐 계속 말씀드렸던 거죠. 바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외국인 관광 수요. 이건 이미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둘째가 아주 영리한데요. 바로 리츠를 통해서 호텔 자산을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신한 서부 티앤디 리츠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신라스테이 마포 같은 알짜 호텔들을 계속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지금 들어오는 손님 꽉 잡으면서 미래에 올 손님들 맞이할 준비까지 착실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투자는 항상 동전의 양면을 봐야죠. 무조건 좋다는 건 없으니까요. 애널리스트가 딱 하나, 이건 좀 조심해야 한다고 짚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속도 조절이에요.
와, 저는 이 리포트에서 이 문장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닌 중장거리 달리기 초입에 들어섰다. 크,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지금 이 좋은 분위기가 잠깐 반짝하고 끝날 게 아니라는 거죠. 길게 보고 멀리 보고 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뭘 경고한 걸까요? 바로 호텔 객실 가격, 에이디알이라고 하죠. 이걸 너무 빨리 올리는 걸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손님 많다고 신나서 가격을 너무 급하게 올려버리면 관광객들이 어? 한국 숙소 왜 이렇게 비싸? 하면서 부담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손님을 계속 끌어모으려면 적절한 가격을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아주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내린 애널리스트의 최종 결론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과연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어떻게 나왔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수 의견은 그대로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기존 만 육천 원에서 무려 만 삼천 원으로 대폭 올려잡았습니다. 그동안의 긍정적인 분석이 이 숫자 하나에 전부 담겨 있는 거죠.
만 삼천 원이라는 목표 주가는요, 지금 주가랑 비교하면 앞으로 약 이십육 점 오 퍼센트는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본 겁니다. 애널리스트는 이 정도의 잠재력을 보고 있는 거죠.
아니 근데 목표 주가를 왜 어떻게 올렸냐, 그 근거가 중요하잖아요? 표가 좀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저 피비알 할인율이에요. 예전에는 이 회사의 가치는 여러 이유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깎아서 봐야 해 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아니야, 십 퍼센트만 깎아도 충분해. 그만큼 이 회사의 가치가 올라왔어 라고 평가를 바꾼 겁니다. 한마디로 이 회사를 보는 눈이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는 뜻이죠.
네, 오늘 애널리스트의 시각을 통해서 서부 티앤디라는 기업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이십육 점 오 퍼센트라는 구체적인 상승 여력, 그리고 중장거리 달리기라는 아주 인상적인 키워드가 남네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서부 티앤디의 이 긴 레이스는 정말 이제 막 출발선을 박차고 나간 걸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슬기로운 투자 생활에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앤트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